계속해서 나무의 숨결을 불어넣고 있는 또 다른 장인. 지역을 대표하는 수원 화성이 지닌 전통의 멋을 섬세하게 재현해내는 일. 그 작업에 매진하고 있는 이건희 작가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두화 작가 이건희입니다.
나무가 전하는 힐링을 나눕니다. 인두화 전문가 이건희 작가. 나무 위 편안한 색감으로 아로새겨진 작가의 작품들로부터 감상해봤는데요. 동장대에서 본 풍경, 방화수류정, 장안문까지.
네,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수원 화성은 역사가 깊고 또 문화재가 또 남달라서요. 또 제가 수원 화성 성곽 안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 수원 화성을 테마로 잡게 되었고, 또한 수원 화성 건축물이 인두화로 표현했을 때 더 깊이가 있고 운치가 느껴져요. 이렇게 이제 수원 화성 작품들이 이제 이렇게 작게도 있고 또 이렇게 이제 사대문 위주로 이렇게 표현된 것도 있어요. 이 작품은 제가 수원 화성에 보면 동장대라고 있어요. 동쪽에 동장대 거기에서 이쪽을 바라보면서 사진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 찍은 이 자체를 가지고 제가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이 정도 작품을 하려면 <laughs> 대략적으로 한 1년을 잡고 이제 천천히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오, 세상에. 야, 디테일이 살아있네.
야, 역시 역시, 야.
아, 이 부드러운 색감이 그냥 마음에 아주 쏙 드네요.
네.
태워야 그림이 되는 것으로 주로 나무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인두화는 조선시대 때 시작되었고, 그리고 그것을 낙화라고 표현하는 전통 회화 기법의 하나예요.
다양한 컬러로 표현되는 수채화 작품에 매료되어 작업을 진행해 오던 중
우연히 인두화를 접하게 된 거죠. 그랬더니 인두화 자체가 진한 갈색 톤에 사실은 매료가 되었어요.
은은한 색감이 아름다운 인두화를 시작하기 위해
내가 그릴 이미지를 먼저 선택을 했으면 이 이미지를 이 보드판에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대고 까만 먹칠을 이미지 밑에 깔고 이 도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그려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펜형 전기 인두기예요. 전기를 통해서 이 끝이 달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적정 온도를 맞춰 놓고 편하게 펜처럼 잡은 다음에 밑그림 그려져 있는 그 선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누르거나 빨리 가거나 하게 되면 제대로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속도도 또한 적당히 잘 맞춰야 되고 또 온도도 적당히 맞춰서 해야 돼요.
나무를 태워 완성시키는 인두화. 작품을 만들면서 얻게 되는 평온함과 힐링 또한 인두화의 매력입니다.
또 향에 매료되는 <laughs> 사람도 있어요. 나무 타는 향기에 매료돼서 또 나무 수종에 따라서 또 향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향나무를 태운다? 그럼 향나무 냄새가 나고, 또 은행나무를 태우면 그 은행 특유의 그 향이 또 나기도 해요. 이게 자연 친화적인 주로 나무를 이렇게 태운다라는 거에 또 매력이 있고, 또 하다 보면 여기에 집중을 내가 할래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집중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우리의 항상 뭘 하더라도 잡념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잡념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져요. 이게 선 표현은 이렇게 기본 팁 이렇게 생긴 걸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런 데는 좀 어두운 면이라 이 팁을 조금 넓은 걸로 이제 가를 거예요. 교체를 한 다음에, 얘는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한쪽에 놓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어둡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제가 면팁으로 갈았어요. 아까 기본 팁 선으로 표현되는 그 팁하고는 또 느낌이 확연히 다르죠.
오야, 이 전기펜이 다양하게 있네요.
네, 어우, 음영을 그냥 단번에 만들어주는데요?
신기방기.
와, 화서문의 이 입체감이 이야, 살아났다, 진짜.
인두화 불모지에서 피워올렸던 열정, 점에서 선으로, 선에서 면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입체화를 완성하기 위해 공들였던 시간들이 작품으로 생생하게 되살아났습니다. 국민타자 이승엽 선수 은퇴식 때 전달되었던 화성행궁 운항각과 스위스의 세계적인 건축가에게 전달된 장안문, 독일의 시장에게 전달된 인물화까지.
인두화의 수많은 매력을 더욱 많은 이들과 나누고 싶은 바람과 열정을 담아 교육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그리고 싶은 거는 이제 물방울. 그러니까 물방울 하면 뭐 여러 가지 거기에 스토리가 좀 생각이 나는데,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그 물방울이 결국은 눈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뭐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풀잎에 떨어지는 그 물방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 물방울이라는 그게 아주 다양하게 스토리가 만들어질 것 같아서.
오늘도 나무 위로 진한 아름다움을 새겨넣습니다.
나무는 나에게 동반자, 인두기로 어떠한 뭔가를 표현을 할 때 그때 가장 내 시간이고 또 제가 가장 편안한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인두할 때가 가장 행복해요.